2021년 4월 셋째 주 베델교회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새로 오신 분들은 온라인 새가족 등록을 해주시기 바라며 등록 후 4주간의 새가족 교육이 있으니 꼭 새가족 교육을 마치시고 베델 교인이 되셔서 교회의 모든 예배와 사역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제는 팬데믹 가운데 온라인으로 등록하시고 새가족 교육을 수료하신 모든 분들을 위한 새가족 환영회가 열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참여하여 베델교회의 사역과 목회자 소개의 시간을 갖고 풍성한 성도의 교제를 나누었던 축복된 모임이 되었습니다. 주일 예배는 제한된 인원 안에서 현장 예배와 온라인으로 드립니다. 예배 시간은 1부 7시, 2부 9시, 3부 11시, 4부 2시에 드려지오니 각 부서별 예배 시간을 확인해 주시기 바라며 예배 신청은 매주 화요일 새벽 5시 30분부터 하실 수 있습니다. 4월 21일 수요일 오전 10시 베델의 수요 프로젝트 베델이 간다와 베델큐 6회가 베델교회 유튜브 채널을 통해 방영됩니다. 많은 시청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온라인으로 선교 훈련을 받으며 줌 미팅을 통해 선교사님과 만남의 시간도 갖고 토요 헵시바 기도회에서 선교 영상 보고도 하는 코스타리카 온라인 선교의 팀원을 모집합니다. 또한 온라인 안경 선교 훈련 팀원을 모집하오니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2021 교회학교 VBS 스키팀을 모집하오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또한 BYM 중등부에서 Monday Weekly Morning Devotional과 Sports and Discipleship 모임을 시작합니다. 즐겁고 은혜로운 자리에 많은 중등부 친구들을 초대합니다. 오늘 주일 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이 가득하길 소망합니다.